안녕하세요. 귀신 잡는 트럭커입니다. 오늘 이 후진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좀 해볼게요. 이 트레일러 처음 시작하실 때 이 트레일러는 솔직히 후진만 하면 이제 트레일러 운전 다 배웠다 하는데요. 저는 어떻게 이 처음에 연습을 했냐면, 이런 이제 넓은 이제 공터에 와가지고, 죄송합니다. 이 차에 애가 타고 있어가지고, 넓은 공터에 와가지고 이런 지금 밑에 여기 선 보이십니까? 선. 이 사이드미러로 봤을 때 선 보이세요? 이런 선을 하나 정해요. 선을. 그냥 제가 연습한 방식입니다. 뭐 이런 뭐 저렇게 페인트로 그어 놓은 선이면 더 좋을 거고, 아니면은 뭐 이런 식으로 도로에 이렇게 뭐 좀 허접하지만은 이런 선이 있으면은 좋아요. 그래가지고 세워서 이 선을 따라 끝까지 가보는 거예요. 내가 핸들을 조작하면서 이렇게 선을 맞춰서 쭉 이렇게 쭉 선을 내가 저 뒤에 사고 죽을 이 선에 딱 맞게 맞춰서 선하고의 간격을 한 10cm, 15cm 이상 안 떨어지도록 이렇게 쭉 뒤로 이렇게 한번 가보는 겁니다.
쭉 선이 이 영상상으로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그냥 도로 이 포장하면서 생긴 그냥 선이거든요. 쭉 뒤로 가봅니다. 이렇게 벌어졌다 싶으면 또 맞춰주고, 자, 어느 정도 왔으면 또 앞으로 가면서도 이제 또 맞춰봅니다. 이렇게 이 선에 내 1축부터 2, 3, 4, 5축까지 다 이 선에 맞게 잘 따라오는가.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 부두에 들어가면은 이 축 1, 2, 3, 4, 5축까지 딱 선에 맞춰야지 상차, 컨테이너 상차가 되기 때문에 이 연습이 제일 기본이에요. 제일 기본. 또 연습해보고 이렇게 이 연습을, 줄 따라가는 연습을 솔직히 말해서 1시간만 하면, 이거 제가 좀 빨리 해볼게요. 이거 1시간만 하면 이 정도 됩니다. 1시간만 하면 진짜로. 이거 1시간만 하면은 진짜 이 줄 맞춰서 가는 거는 다 될 거예요 아마. 자, 여기까지 했으면은 일단 절반은 한 겁니다. 왜냐하면 이 줄을 맞춘다는 거는 내가 핸들을 꺾었을 때 뒤에 이제 샤시가 어디로 간다는 그 방향이 틀어지는 거를 이제 감을 잡았다는 거거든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러니까 이 선을 맞추면서 내가 후진을 할 수 있다는 거는 내가 핸들 조작을 했을 때 내 몸이 이제 기억을 하는 거예요. 자동적으로 이게 내가 핸들 오른쪽으로 꺾으면 샤시가 좌측으로 틀리고 왼쪽으로 꺾으면 오른쪽으로 틀린다. 이거를 내가 몸에서 이제 숙지를 한 겁니다. 만약에 1시간에서 안 됐으면은 더 많이 해야 되겠죠. 이 숙지가 될 때까지 해야 되겠죠. 이게 저는 이렇게 연습을 했어요. 이게 제일 기본입니다. 이 사람들이 말하는 추레라 빠꾸가 반대다, 이거에 대한 감을 잡는 최소 이제 가장 기본 단계라는 거죠. 이게 됐으면 이제 빠꾸를 이제 연습을 해야 되는데, 처음부터 뭐 완벽하게 이 빠꾸를 해낼 수는 없어요. 솔직히 그 정해진 라인에 처음부터 완벽하게 이렇게 되는 거는 어렵고 조금 조금씩 연습해야 됩니다.
또 그 다음에 이 트레일러 하시면서 100% 다 내한테 마스터 해가지고 내가 이제 차를 시작하겠다, 뭐 기사든 차주든 차를 시작하겠다 생각하면 솔직히 그래가지고는 뭐 6개월 1년 해도 제가 봤을 때는 시작하기 어렵습니다. 이거 운전하면서 조금 조금씩 배워야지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뭐 이렇게 직선 후진 가능하고 운전석으로 빠꾸 넣는 정도만 가능하면 이렇게 넓은 데서 뭐 작업지를 다녀보면 좁은 곳도 있고 넓은 곳도 있고 뭐 나대지도 있고 뭐 산길도 있고 흙길도 있고 여러 가지가 많겠지만 그거는 하면서 배우는 거고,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제일 기본으로 이렇게 넓은 곳에서 이런 정해진 주차 라인에 뭐 차와 차 사이, 여기도 뭐 좁다면 좁죠. 여기에 후진을 집어넣을 수, 이제 주차를 할 수 있는 정도면 충분히 추레라 시작해도 됩니다. 충분히. 자, 만약에 여기에 제가 후진 한번 해볼게요. 여기에 지금 차를 넣을 거예요. 이 트라고 있잖아. 항상 여기 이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<laughs> 튀어나와요. 자, 여기는 공간이 넓으니까 공간을 쭉 빼줍니다. 쭉 넓게 빼주고, 저게 이제 사이드 미러가 저렇게 튀어나와 있으니까 쭉 내가 사이드 미러를 봤을 때 지금 이 정도 공간, 지금 딱 저 정도. 자, 후진 한번 해볼게요. 오른쪽으로 핸들을 돌려야 샤시가 왼쪽으로 꺾입니다. 오른쪽으로 꺾어야 쭉 들어가다가 다시 왼쪽으로 돌려서 풀어주고, 오른쪽으로 돌리고 풀어주고. 자, 이렇게 이제 일자를 만들려면, 자, 뭔가 이제 옆에 좌측의 공간이 너무 많이 뜬 것 같잖아요. 그러면 무조건 앞으로 빼서 수정해 주면 돼요. 수정. 무조건. 자, 이제 앞에 여기 공간 많으니까 쭉 앞으로 뺍니다. 수정해 가지고. 그럼 이제 차가 일자로 됐죠. 그럼 이제 또 바꿔 넣기가 이제 쉽잖아요. 일자로 만들었으면. 딱 보고 이렇게 뒤에 보고 쭉 일자 맞춰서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. 자, 다른 데다가도 후진 주차 한번 해볼게요.
이 정도 공간에 운전석으로 후진만 할 수 있으면 뭐 후진 다 배운 거예요. 그냥 후진 다 배웠다 생각하면 됩니다. 이게 추레라가 배우고 나면 진짜 별거 아닌데 배울 때는 엄청 힘듭니다. 이게 감 잡기까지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거든요. 솔직히 유튜브에 뭐 저도 오늘 이 영상을 올리겠지만 다른 이거 추레라 하시는 분들도 영상 많이 올려 놓으셨더라고요. 근데 그 영상 가지고 이 영상 봐가지고는 솔직히 한 뭐 100% 중에 한 20, 30% 그 정도는 도움이 될 것 같은데, 이거는 추레라는 내가 내 몸이 감을 잡아야 됩니다. 자, 이 벤치 옆에 주차 한번 해볼게요. 운전석으로 이제 후진하는 거예요. 이건 지금 하는 게. 자, 쭉 공간이 옆에 공간이 많으니까 쭉 빼가지고 이제 각도를 잡아줘야 돼요. 쭉 이렇게. 자, 이 각도가 뭐를 말하는지 아시겠습니까? 이렇게 저기로 들어갈 거면 쭉 이렇게 이렇게 각을 잡아주는 거죠. 그래야 들어가기 쉽겠죠. 그래가지고 자, 핸들을 오른쪽으로 꺾어야 샤시는 저쪽 왼쪽으로 들어갑니다. 쭉 꺾어 가지고 자, 다시 왼쪽으로 풀어주고, 너무 많이 꺾였으니까 왼쪽으로 풀어주고, 좀 더 꺾어야 되니까 오른쪽, 많이 꺾였으니까 다시 풀어주고, 또 오른쪽 좀 꺾어주고 풀어주고 꺾어주고 풀어주고. 자, 이제 차가 일자로 맞춰졌네요. 그러면 이제 그대로 그대로 쭉 후진. <laughs> 좀 설명이 어려운가요? 어려울란가 모르겠네요. 되게 간단한데 처음에는 조수석으로 후진하는 거 이런 거 배우려고 생각하면 안 돼요. 아, 물론 뭐 운전석으로도 후진이 완전히 가능하시고 내가 뭐 운전에 자신 있으면 하시면 되는데, 저도 처음에 이거 운전 시작할 때 저는 차 샀을 때도 조수석으로 후진 못했습니다. 조수석으로 후진 못했어요. 완전히 뭐 제가 이거 후진을 완전 마스터 해가지고 시작한 것도 아니거든요, 제가.
앞으로 가는 거는 뭐 솔직히 지금 뭐 우리 집사람한테 핸들 주고 하라 해도 그거는 다 하는 거고요. <laughs> 그거는 다 하는 거고, 운전석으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밑에 다른 데다가 차 한번 넣어 볼게요. 밑에 빈 공간에다가 최고 좀 어려운 데다가, 최대한 좀 넣기 어려운 데다가 한번 넣어 볼게요. 차를. 차와 차 사이 같은데, 저기 스카니아하고 볼보 사이에 제가 한번 넣어 볼게요. 간단하죠. 이렇게 넓은 데서는 내가 후진 들어가야 될 그 자리에 좀 바짝 붙었다가, 좀 이렇게 바짝 이렇게 붙었다가, 자, 이렇게 좀 바짝 붙었다가 내 차가 이 자리를 지나갈 때쯤에 옆으로 살 꺾어서 이제 각도 만들어주면 돼요. 이렇게 쭉. 여기는 넓으니까 이렇게 각도를 더 좋게 만들어줘도 돼요. 쭉 이렇게. 자, 그러면 또 아까 말씀드린 그 이렇게 기역자 같은 각도가 만들어졌죠. 그러면 핸들 오른쪽으로 꺾어서 샤시 접어주고 접어주고 펴주고, 좀 더 펴야 되겠네요. 좀 더 접어주고 접어주고 펴주고 접어주고 쭉 접어주고 펴주고. 자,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 또 차가 좀 비스듬하네요. 지금은 제대로 안 들어갔고 이렇게 좀 꺾였네요. 그죠? 이럴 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정 무조건 앞으로.
그만해, 그만해.
알았어, 알았어. 앞으로 가서 일자로 딱 맞춰주고, 그 다음에 <laughs> 후진. 후진하면 이제 일자로 맞췄을 때는 후진하기 편하니까, 쉬우니까 후진으로 쭉 맞춰주고. 아빠 손 잡아.
아빠 이제 그만할까? 어? 아빠 그만할까?
날아간다.
짹짹 날아갔지? 자, 이제 유리 내리자. 유리 잠깐 내리자 이제.